오.
안무자분한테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복장도 그렇고 안무도 그렇고 검은 한복 입으신 분들이랑 흰색 옷 쉬는 시간 가질게요.
좋아. 그렇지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, 없어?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아니, five 시작할 때 five 거의 진짜 약간 성큼성큼 가야 돼.
얘들아, 떨지 말고 긴장해.
무, 무슨?
어. 얘들아, 좀 여유롭게 빡세게 해.
뭐야 이거?
어?
나 이거 뺀다.
얘들아, 떨지 말고 긴장해.
여러분, 힙합 좋아하세요? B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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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 what you gonna be. Everybody wanna me, live like me, just be what you wanna be, what you wanna be. 나 벌써 돼버렸어, I'm the. So what you wanna be?
저희도 어떻게 나올지 궁금한데 <laughs> 그
죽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아나 오늘 뭐 리허설 막 갈기 사뿐네. 오늘 분위기 아무 싹 깔기야 돼. 뭐 어떤 너 울산 출신이야 이거. 어, 아, 부끄러워. <laughs> 뭐 울산 사람으로서 어떤데? 뭐 이- 이런 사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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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 뽀삐 뽀삐 뽀 뽀삐 뽀.
엄마 엠지네.
야, 존나 멋있던데?
그, 그 정도가 <laughs> 어, 뭐 얼마나 멋있는데?
아, 그리고
<laughs>
아니, 구성도 잘 짰어.
야, 엄마 어?
어, 갑시다 형님.
뭘 약속 가는? 합석. 합석이요.
지금 형 눈 흔들리는데.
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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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지한 저희 진지한 얘기. 합석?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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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
이거 왜 자꾸 들고 다니는 거야?
어, 유튜브 아닙니까?
아, 진짜 내일 평일이야?
마 그럼 무서운 얘기 하지 마라 마.
근데 존나 개념 없잖아.
<laughs> 펠레? <laughs> 날짜 한번 펠레 날 잡고 다이 깰래.
가이 깰래가 뭐야?
다이 다이.
아, 다이 깰래.
다이 깰래. 어, 다이 깰래.
다이 다이 깨자고.
어. 막 효정이네 경상도 아이가? 마, 마 햄이다 마. 저마 햄말 무시하고 마.
우리는 속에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야.
아, 나. <laughs>
하네. 깔기하네.
깔끼하네. 아, 이렇게.
오.
<laughs> 왜, 왜 화났어?
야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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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어, 야, 살살해라. 어, 봐줘라.
그 짧은
아, 그 있잖아. 재민이 주먹자.
왜, 왜? 이렇게! 어, 야, 살살해라.
그래서 여기 시작할 때 항상 여기.
육, 칠, 팔, 이건 뭐야? 여기 누구예요? 아, 여기 내가구나. 아, 여기.
자리는 자리나.
뭐? 뭐야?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다들 내 음, 음악 좀 줄여봐. 그래서 바로 연습해. 막 축하를 받으니까 막 어? 가슴이 스블렁 스블렁하나. <laughs>
라고 전북 군산의 김희철 씨가 말합니다.
안에 막 기분 와, 막,
오, 너무 예쁘다.
막 깔기하네. 고맙대. 자, 이제 연습하자.
<laughs> 얼 지우.
뭐예요 이거?
어? 브이로그.
브이로그? 오빠 오빠 거?
아, 브이로그야?
오빠 거?
왔어?
좋습니다. 아, 분위기 좋아요. 좋습니다. 오늘 오실 때 되게 추웠죠? 추웠죠?
더웠어요. 야, 누가 누가 가르쳤냐? 잘한다 진짜.
아주 좋아.
홀리. 술 자셨어?
아, 아, 아.
적당히 자셔.
자, 우리 우리 하리 하리 연세는 클럽이랑 함께합니다.
아, 그래 그래.
아,
이거 뒷광고였으면 좋겠습니다. 얘들아 떨려? 떨려?
F F five new member.
야, 떨지 마 얘들아. 아마추어도 아니고. 어? 공연 한두 번 해?
He's back.
그 여기 그냥 연습실이다 생각하고 해. 떨지 마. 뭘, 뭘 떨고 그래.
힙합 서울특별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또한 인기 나눔 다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즐겁습니다.
그럴까요?
건배사? 오, 기분 하면 재즈 한번. <laughs> 아따, 오늘 기분 한번 재즈. 재즈. 이번 사업 잘 돼서 다들 다행이에요. 바디감 좋다.
고마워.
뭐야? 아, 롤링페이퍼야?
네.
읽으면 되지.
읽어도 돼? 지금, 지금 읽어도 돼?
아, 봤어.
아, 봤어? 아니, 누가 계, 계단에 누가 앉아있길래 나는 취한 사람인 줄 알았어.
안녕하십니까, 우철 선배님. 군산 후배 노래를 잘생긴 이달 동안 정말 고맙습니다. 아, 진짜 기분 재즈.
한마디 해주세요.
너무 뿌듯해요. 고마워.
나도 어우 어우 나 어우 나 승태인데 야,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본다. 야, 와, 나 와, 나한테 이런 거 써주냐. 와, 나 오늘 여대 가서 기분 진짜 너무 좋거든. 오늘 기분 더 좋다 진짜. 야, 야 내가 너네들한테 십만 원씩 입금할게. 고맙다 야.
또 실화 참사다.
<laughs> 야, 아까 아까 너 거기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.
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're all screwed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. I wish I knew how much I miss not knowing that we're all screwed when we play our roles and ignore the problems. I wish I knew.